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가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는 것이 피곤하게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요, 사람들이 뭡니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으려고 합니다. 혼자서 생활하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조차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기피하고 혼자 조용히 교회에 왔다가 가는 생활로 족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요, 여러분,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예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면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인간들로 하여금 서로 뭡니까? 힘을 합쳐서 도우면서 살게끔 하나님이 지으셨단 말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이런 속에서 사람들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거기에서요, 얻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뭡니까? 넘어질 때 서로를 붙들어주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중중지방에는요, 여행을 할 때 뭡니까? 굉장히 힘들고 위험합니다. 길은 험하지요. 강도도 있고요, 맹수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로 여행을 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해요. 무슨 어려움이 당하면 위험 도움받을 수가 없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여행하면 서로 붙들어주고 넘어지면 서로 일으켜줍니다. 서로를 뭡니까? 도와주는 동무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런 것처럼요, 우리의 인생 여행도요, 동무가 필요합니다. 함께 생사고락을 합치어서 한 사람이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일으켜주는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성도들이요, 넘어질 일들이요, 참 많아요. 그때 함께 신앙 사는 사람이 옆에서 붙잡아주고 일으켜 세워주면 넘어졌다가도 뭡니까? 다시 일어서고 신앙의 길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도님들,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데 함께 좋은 동반자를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여러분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다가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더불어 살아갈 때 어떤 유익이 있느냐? 행복해져요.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은 어찌 따뜻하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중중지방이요, 낮에는 뭡니까? 기온이 높아지고 밤에는 기온이요 낮아지고 추워요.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이 함께 붙어 있으면 서로가 위로가 되고 따뜻해지만 한 사람은 쓸쓸하고요, 춥고 뭡니까? 외롭단 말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살면 우리 인생이 너무 뭡니까? 외롭고요, 쓸쓸해요. 사람하고 부딪히고 사람 때문에 힘들고 피곤하고, 그래도 여러분 더불어 살 때 행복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고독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정도 주시고 형제를 주시고 이웃도 주시고 교회를 주셔서 서로 뭡니까? 사랑하면서 살아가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가족 간에, 형제 간에, 성도 간에 서로를 여러분 찌르고 상처를 받을 때도 없잖아 있습니다. 이렇게 부딪히면서 살아간 삶이 우리가 뭡니까? 고독하지 않고요, 우리 뭡니까? 행복한 삶이란 말입니다. 나한테 가족이 있고요, 형제가 있고요, 이웃이 있으면 여러분 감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더불어 살 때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이 혼자 살면 약해지지만 여러 사람들의 마음과 합치면요 강해진대요. 이렇게 작은 힘도 합치면 큰 힘이 되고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라도 두 사람이 뭐 세 사람이 뭡니까? 힘을 합치면요 넉넉히 뭡니까? 해낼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교회도요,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지만 성도들이요 함께 힘을 모으면요 문제를 극복하고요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봉사하는 일에 힘을 씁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이 따지지 말고 직분도 따지지 말고 신앙의 연륜도 따지지 말고 함께 힘쓸 때 봉사하고 협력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성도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